사디깝 사바이디 묵고지비 in 아시아. 지금은 태국 동북부 이산 우돈타니입니다. 뭐 저는 뭐 우돈타니 앞으로 이제 어 제가 봤을 때는 어 태국 우돈타니가 뜰 겁니다. 그래서 제가 뭐 제 어 유튜브 닉네임에 우돈타니를 계속 붙이고 있기도 하고, 제가 또 살고 있는 것도 우돈타니고 제가 이때까지 살아왔던 것도 우돈타니니까 계속 우돈타니가 들어갑니다. 그래서 어, 왜 저 사람은 계속 어, 자기 닉네임에 우돈타니가 들어갈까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, 그렇게 설명 간단하게 설명드렸습니다. 우돈타니가 라오스에서도 엄청 가깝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제가 봤을 때 물가도 착하고 관광지가 아니다 보니까 뭐, 뭐 아주 뭐 중국 관광객이나 한국 단체 관광객이나 그런 뭐 번잡함 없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앞으로 뭐 노후를 즐긴다든가 은퇴 생활을 한다든가 한 달 살아보기를 한다든가 뭐 요런 쪽으로 제가 봤을 때 우돈타니가 아주 뜰 겁니다. <laughs> 예, 그건 또 제 혼자만의 생각이고 앞에 좀 부연 설명이 좀 길었고, 오늘은 먹방이 아니고 술방도 아니고 앞에 비추는 거 보이시죠? 태국의 술을 사케를 소개하겠습니다. 사케. 세, 태국의 사케 내지는 막걸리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 요거는 오늘은 뭐 리뷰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주류 술 리뷰. 앞으로 어, 태국 술 이렇게 하면 뭐 매, 뭐 대부분 사람들이 뭐 맥주, 비아창, 뭐 코끼리 맥주, 뭐 싱아 맥주 그런 것만 생각하시는데, 그런 술 말고도 뭐 샘송이라는 럼주도 있고 또 위스키도 있고 뭐 여기에 뭐 소주 같은 막걸리 같은 뭐 그런 술들도 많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요 틈틈이 요런 좀 독특한 이렇게 태국의 술이라든가 음료라든가 요런 것도 리뷰하는 그런 이제 동영상도 이제 제작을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첫 시간으로 태국에 제가 먹어봤을 때는 태국의 한 막걸리 정도 될 것 같아요. 태국의 막걸리 또는 사케, 사케 맛하고도 비슷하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이제 태국의 전통술, 전통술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? 일단 뭐 태국의 술, 사또, 에스 에이 티 오, 타이 사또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예. 예, 오늘 사또 리뷰할 술은 어, 전체 양은 육백이십 그램. 그러면 한국의 맥주하고 비슷하죠. 맥주보다 조금 더 큰 건가요? 그러니까 여기, 여기에 보면 창맥주, 태국의 맥주, 어, 맥주 사이즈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. 칠백이십 그램에 도수는 오 도입니다. 오 도. 도수는 오 도. 그렇게 높, 높지가 않아요. 그렇고 색깔은 그냥 투명한 색깔입니다. 투명한 색깔. 예. 그래서 가격은 여기에 저는 그때 한 박스로 사서 잘 모르겠는데 이게 그렇게 뭐 일반 식당 같은 데는 없습니다. 잘 없습니다. 태국 사람들도 그렇게 많이 찾지는 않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저번에 빅시 슈퍼마켓 가니까 한 박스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한 박스를 구입해서 한 번 한 번씩 먹고 있거든요. 근데 가격은 한 병당 아마 맥주 가격 한 육십 밧 정도 이렇게 할 것 같습니다. 육십 밧에서 육십오 밧. 그러면 어, 한국 돈으로 한 이천 원 돈 하는 거죠. 예. 그래서 이제, 이제 한번 먹어볼게요. 예, 이제 사토 이제 뭐 리뷰를 한번 해볼 건데요. 일단은 태국 사람들은 얼음, 아이스하고 같이 먹습니다. 그렇지만 저는 이제 또 사토의 본연의 맛을 한번 느끼기 위해서 한번 스트레이트로 한번 먹어볼게요. 일단 땁니다. 냄, 냄새는, 냄새는 뭐랄까? 일본의 사케 냄새하고 비슷합니다. 그냥 좀 달달이한 냄새가 올라옵니다. 달달한 냄새. 그냥 한번 먹어볼게요. 예. 이 뭐 한국의 김 빠진 맥주 좀 비슷하죠? 한번 그냥 먹어볼게요. 냄새는 그냥 달, 단만, 단향 나는 사케 있지 않습니까? 그런 맛입니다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아, 맛이 뭐라고 할까요? 한국의, 한국의 막걸리, 막걸리 비스무름하고 그 다음에 일본의 사케 비슷한 맛입니다. 아, 오묘하네요. 일단은 제가 스트레이트로 먹어봤고 이제 얼음을 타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예, 이제 우리 맛있는 이제 태국 음식. 아, 요거는 태국 음식이 아니고 치킨 한 마리 샀습니다. 치킨 한 마리하고 그 다음에 요 우리 어, 갈릭 치킨하고 태국의 김치, 태국의 김치 땀타이 삐아오완입니다. 요거는 태국의 김치가 통틀어서 뭐 쏨땀이라고 하면 쏨땀 안에 다양한 또 종류가 있습니다. 요거는 그냥 외국인들 진짜 그냥 스탠다드 입맛에 먹을 수 있는 뭐 새콤하고 달달이한 맛 나는 그냥 쏨땀의 가장 기본 맛 땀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요 사또하고 이제 그 다음에 요 우리 우라망씨 선생님은 요 이제 각종 채수 채소하고 이제 카오니아오 찹쌀밥하고 요 앞에 보면 빠라 빠라가 이제 요 이제 된장 어, 태국식 그 생선 된장입니다. 요거하고 같이 이렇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예, 잠시만요. 소리 아 예, 여기 한번 따라 보겠습니다. 소리 한번 들어보십시오. 이 청량감. 예, 이제 스트레이트로 먹어봤으니까 이제 얼음을 타서 태국식으로. 아까 전에 좀 히라시가 안 돼가지고 좀 밍밍한 맛은 있었습니다. 근데 오랜만에 먹으니까 또 사또 맛있네요. 사또. 예. 태국식 막걸리 and 사케. 예. 태국에 오시면 근데 일반 술집에는 거의 없습니다. 거의 없다 보시면 되고, 슈퍼마켓 가면 있는 데도 있고 없는 데도 있습니다. 근데 큰 슈퍼마켓 뭐 빅씨라든가 뭐 빅씨에는 있었습니다. 그러니까 큰 슈퍼마켓, 태국을 대표하는 아주 큰 슈퍼마켓가 빅씨죠. 빅씨에 가면 꼭 있습니다. 사케, 타이 사케 꼭 한번 드셔보십시오. 먹을만합니다. 예. 이제 얼음 타서 한번 먹어볼게요. 예, 얼음 타서. 근데 뭐 냄새는 맡아보면 단, 단맛이 납니다. 단맛. 단, 달달이한 향이 느껴집니다. 예. 아, 이렇게 아까 먹을 때 스트레이트로 먹을 때는 좀, 좀 이게 냉장고 여놓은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좀 찹지가 않아서 그냥 좀 그랬는데, 지금 이제 얼음을 여서 무니까 뭐랄까요? 좀 과일 포도주 향도, 과일 샴페인 맛도 나고 그렇습니다. <laughs> 그래도 이 나름대로 이게 도수가 오 도기 때문에 또 술은 챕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번, 아, 태국에 또 이런 술도 있구나 생각하고 한번 꼭 한번 도전해 보십시오. 예. 그대로 그냥 좀 단맛 나는 샴페인 정도? 아니면 뭐 좀 단맛 나는 샤케? 그렇습니다. 예, 예.
อืมบางครั้งมันก็เหมือนแชมเปญนะ อืม ใช่
아, 샴페인. 예, 샴페인. 우라마시도 그래 얘기하네요. 샴페인 비슷합니다. 예, 요, 하고.
แชมเปญ อีสานนะ
음, 네. 빠라.
อืมปลาร้า
빠라는 이제, 요, 태국식 그 생선 젓갈. 예, 이거 뭐 맛있습니다. 어. 음, 저는 치킨은 센탄프라자라는 큰 백화점이 있습니다. 백화점 지하에 보면 마트가 있거든요. 그 마트에 이거 삼백 그램 해가지고 구십 바트 팔더라고요. 그게 나름대로 좀 프리미엄 백화점이기 때문에 밑에 있는 슈퍼마켓도 좀 비싼 편입니다. 근데 가격이 싸더라고요. 그래서 한 마리, 한 마리, 한 마리 업어왔습니다. 음. 요거 하고, 치킨은 구십 바, 쏨땀 타오라이.
ส้มอะไรนะคะส้มตำ ส้มตำสี่สิบค่ะ
음. 음. 여기, 여기 파파야 샐러드, 쏨땀은 탐, 땀 따위는 사십 밧. 그 다음에 요거는 뭐, 요거 하나 오 밧씩 해갖고 십 밧.
อันละห้าอันละห้า เนี่ย
하밧, 오케이. 요 십 밧, 요 두 개, 두 개, 송통 십 밧. 오케이. 두 개 십, 십 밧이고, 오십 밧, 구십 밧, 백사십 밧. 뭐, 요 채소하고 이러면 백사십 밧, 뭐, 한, 백육십 바트에 한 끼 합니다. 아, 백육십 바트에 이것도 맥주 한 캔이면, 야, 그래도 한 이백 바트 되네요. 이래 먹어도 한 끼 그래도 한 거의 만 원 돈 되는 거네요. 야, 그러니까 이렇게 집에서 이렇게 진짜 저렴하게 먹고 그래도 한 끼에 만 원은 더 갑니다. 만 원 더 가면 하루에 두 명 기준 해가지고 하루 두 명이면 하루에 그냥 이렇게 좀, 이 좀 검소하다 해야 되나? 이 검소한 것도 아니고 뭐 그렇지만은 보통 이래 먹는데 둘이서 만 원, 하루에 세 끼 챙겨 먹는 사람들은 삼만 들어갈 거 아닙니까? 그럼 뭐 한 달이면 이 인 가구 식비만 거의 백만 원입니다. 술 안 먹고 그냥 밥만 먹어도 백만 원. <laughs> 그러니까 여기 생활비도 그래 싼 게 아니죠. 아, 또 술 리뷰하다가 또 쓸데없는 소리 하네요. 예. 아, 맛있네요. 맛있네요. 아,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는데요. 예. 얼음을 갖다가 요 살얼음을, 어, 어, 뭐래? 어, 우, 우라망시 선생님은 이 콕을 마십니다.
โค้ก
예.
<laughs> โนชูการ์
아, 지금 얼음 없는 거, 아, 설탕 없는 거 먹는다 하네요. 범이남딴.
เอ ๊ะ
예. 저는 사실 일반 외국인들은 사실 여행자들은 이게 땀타이 좋아합니다. 저는 뭐 땀타이 별로 좋아하진 않습니다. 맛이 그냥 새콤 단맛, 애들 맛입니다. 애들 맛.
เอามันไม่ใส่ปลาร้านะ เมืองไทยถ้าตำลาว ใส่ปลาร้า
음. 나중에 그냥 치킨에 갖다가 요 남는 국물에 삐아오한 요 소스에다가 찍어 먹으면 그냥 먹을만 할 것 같습니다. 예. 예. 역시 뭐 사랑하는 가족이랑 같이 이렇게 또 술 한잔 먹고, 네, 맛있는 음식에다가 집에서 술 한잔 먹으니까 참 좋네요. 요즘에는 저도 이제 뭐 우리 제 방송 보시는 분들은 대부분 이제 사십 대, 오십 대 이렇게 되시는 형님분들인데 여자는 거의 없습니다. 뭐 사실 저도 뭐 제 방송을 보는 게 여자는 바라지도 않습니다. 뭐 사실 저하고는 사실 저는 이상 여자하고 코드가 안 맞아요. 저는 딱 보면 한 사십 대, 오십 대, 한 육십 대 정도의 이제 그런 형님들하고 코드가 잘 맞습니다. 예. 그러니까 그런 형님들이 보시는데 좀 뭐 젊은 놈이 그런 소리 한다 할지 모르겠는데, 이제 저는 저도 나이가 들었는지 이제 집에서 이런 거 맛있는 거 그냥 이렇게 가족이랑 같이 먹고 이게 제일 좋습니다. 제일 좋더라고요. 요렇게 이제 또 먹다가 한 열 번 먹다가 이제 한 번 정도는 밖에 나가서 또 이래 또 맛있는 것도 먹고 또 재밌는 데도 가고 이렇게 해야죠. 뭐 맨날 또 집에서 먹을 수 있겠습니까? 예, 건배. 태국말로는 천깨요. 저는 목깨요 하겠습니다. 목깨는 완샷. 어, 오케이.
วันชา
사또. 오, 괜찮네요. 예, 사또. 이 외우기도 좋지 않습니까? 한국의 옛날에 사또 이방 이런 것처럼. 예.
아, 맛있네요. 예. 아, 저는 뭐 요거 태국식 빠라, 이 빠라만 있어도 먹습니다, 사실. 제가 이제 카오니아오로 스시 하나 만들었습니다. 태국식 스시. 이 찹쌀밥으로 이렇게 손으로 주물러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? 여기 와사비 대신 요 빠라, 그 타이 생선, 생선 된장 올려가지고 이렇게 요 채소, 채소 하나 올려서 이제, 예, 타이, 타이 스타일 스시 하나 만들었습니다. 예. 예, 담쪽. 담쪽이 아니고 모쪽이 됐네요. 이게 도수가 한 오 도밖에 안 되니까 그냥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샴페인, 과일 샴페인 마시는 기분입니다. <laughs> 스시 하나, 예, 하나 먹겠습니다. 예. 음, 태국 채소가 이런 맛있어요. 예. 오늘 이거 땀차이는 외국인들하고는 좋아하는데 저는 어른 입맛이라서 아, 땀차이는 좀 별로네요. 예. 예. 그럼 땀차이에 요 고추 많이 발라 먹겠습니다. 파파야 샐러드인데 새콤 달콤한 맛입니다. 예. 땀차이는. 예, 이제 마지막 한 잔 남았습니다. 마지막 한 잔 남았고, 우리 아 또 울라망시 선생님이 요 치킨에다가 요 치즈를 이렇게 올려가지고 아, 이렇게 현모양처입니다. 현모양처. 대장금입니다. 대장금 타일랜드. 어, 대장금. 오, 이거 또 술까지 따라주네요. 이 맛에 삽니다. 예. 이제 요 이제 마지막 조금 이제 넘네요. 마지막 요 한 잔하고 이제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. 오늘은 요 태국식 쌀, 쌀로 만든 전통 막걸리 사케 같은 술입니다. 타일랜드 사또, 우리 옛날에 조선시대 사또 아시죠? 그 사또입니다. 도수는 오 도밖에 안 돼요. 오 도고 이 한 병당 가격은 그냥 태국의 맥주 가격과 비슷합니다. 막 한 육십 밧 정도.
อร่อย
육십 밧이면 육삼, 육사, 이십사니까 한 이천 원 정도 합니다. 그러니까 태국 오시면 뭐 다양한 또 태국 음식도 드셔보시고 다양한 술도 한번 드셔보십시오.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, 술을 즐겨 하시는 분들은, 술을 좋아한다 하면 좀 이상하다. 술을 즐겨 하시는 분들은 또 태국 오시면 다양한 또 술도 한 번씩 드셔보십시오. 또 오늘 이제 사또를 시작으로 제가 또, 또 아직까지는 한국 사람들한테 많이 알려지지 않은 또 태국 술들도 많거든요. 제가 또 한 번 한 번씩 이제 종종 한 번씩 리뷰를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예. 담쪽.
กำจอง อืม
음. 예, 저 모쪽 완샷하고 이제 이 방송 이제 또 어, 사케 리뷰는 이제 끝내겠습니다. 예.
อร่อยนะ
아, 맛있습니다. 예, 여러분들도 오늘 또 하루 수고하셨고 오늘 또 마무리 잘 하시고 푹 주무시겠습니다. 예, 여기까지 오늘 태국의 술 사또 리뷰였습니다. 예, 지금까지 묵고지비 in 아시아 태국 동북부 이산 우돈타니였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ขอบคุณครับ ขอบใจเด้อ 바이바이.